로스앤젤레스 다저스는 팬들과 전문가들을 충격에 빠뜨린 결정을 내렸다. 팀의 오랜 포수이자 클럽하우스의 리더로 알려진 오스틴 반스를 방출하기로 한 것이다. 이번 결정은 단순히 한 선수의 이적이 아니라 다저스가 2025 시즌에서 월드시리즈 우승을 목표로 한 전략적 선택이자 팀의 미래를 위한 큰 도전이었다. 오스틴 반스는 지난 11년 동안 다저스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고 팀 내에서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자리매김해왔다. 그는 뛰어난 리더십과 안정적인 수비력으로 다저스의 핵심 선수 중 하나로 평가받았다. 그가 방출되었다는 사실은 많은 팬들에게 충격적인 뉴스였으며 특히 그가 팀의 중요한 순간마다 출전해왔다는 점에서 더 큰 반향을 일으켰다. 구단 야구 운영을 총괄하는 앤드류 프리드먼 사장의 공식 입장을 통해 이번 결단의 배경을 살펴보자. 프리드먼 사장은 오스틴 반스는 우리 조직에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였고 이곳에서 도합 11시즌 동안 중요한 순간마다 팀을 지켜온 살아있는 전설이라고 말하면서도 하지만 우리는 지금 긴박한 디비전 레이스 한가운데에 있고 내야 포수진 전력의 신진대사 없이 우승 반지를 향한 최적의 그림을 그릴 수 없었다. 고 솔직하게 밝혔다. 사실 오스틴 반스는 지금까지 출루율 .341, 타율 .243, OPS .676을 기록하며 리그를 대표하는 배터리 리더십과 리그 평균 대비 플러스 1.8 WAR를 쌓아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저스는 시즌 전 예상보다 더 빡빡해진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경쟁 구도 속에서 지금 당장 경쟁력이 있는 포수라는 기준 아래 무거운 선택을 내린 것이다. 대신 메이저리그 데뷔를 확정한 신예 달튼 러싱의 상황을 들여다보면 오스틴 반스의 이별이 단순히 인정하에 물러남이 아님을 이해할 수 있다. 올해 만 24세인 러싱은 더블 A, 트리플 A를 거치며 통산 .285, .367, .462, 25홈런 120타점이라는 인상적 기록으로 포수 유망주 랭킹 상위권에 올라 있었다. 특히 올해 트리플 A 리치먼드에서 타율 .301, 출루율 .384, 도루저지율 42%를 기록하며 포수로서 공격 수비 양면에서 급격히 성숙한 면모를 보였다. 다저스 구단은 러싱은 오랫동안 메이저리그 데뷔 시기를 저울질해온 인재라며 이제 그가 마지막 1마일을 뛸 때라고 강조했다. 마지막 1마일이란 빅리그 투수들의 각기 다른 구종과 템포, 코칭조의 디테일한 시프트 요구에 대응하며 현장에서 진짜 리더십을 발휘하는 과정을 뜻한다. 이로써 다저스의 선택은 분명해졌다. 우승이 걸린 디비전 레이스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하겠다. 프리드먼의 말처럼 오스틴 반스의 경험치를 희생하고 러싱의 신선한 에너지를 충전하는 것은 winning culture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자 지금 이 순간 위 최적화를 향한 집념이다. 하지만 이 결정이 팬들과 전문가 사이에 파문을 일으킨 건 당연하다. 다저스 홈구장 다저스타디움 SNS 공식 계정에는 오스틴 반스 없는 다저스는 상상이 안 된다. 이게 진짜 맞는 선택인가? 루키 러싱이 갑자기 빅리그 잡을 만큼 준비됐을까? 라는 댓글이 폭주했다. 야구 전문가들도 유튜브 방송과 팟캐스트를 통해 3할 타율에 가까운 러싱이지만 포수라는 포지션에서 MLB 수준의 배터리 리딩은 다른 차원의 문제라거나 오스틴 반스를 붙잡았다면 여전히 로스터 유연성을 잡을 수 있는 트레이드 카드로 활용할 수도 있었다 는 의견을 내놓으며 논쟁을 부추겼다. 한편 다저스 내부 관계자는 반스가 FA 자격을 얻더라도 재영입 의사가 분명히 있다. 다만 지금은 로스터 40인 이내에 그 자리가 필요했다. 며 결국 현장에 있을 때나 팬들의 기억 속에서나 반스는 늘 다저스의 아이콘으로 남을 것이라는 후일담을 전했다. 실제로 반스는 그간 포스트 시즌에서 .270, .358, .500, 포스트 시즌 WAR 플러스 0.9를 기록하며 가을 DNA라는 수식어를 자랑해왔다. 반스의 감성적 전술적 기여도가 워낙 커서 그의 빠른 이탈이 다저스 투수진에도 적잖은 심리적 파장을 남긴 것으로 알려졌다. 구단 사령탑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러싱이 지금까지 보여준 성장세와 팀이 처한 팽팽한 디비전 레이스 상황을 감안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해 우승에 도전해야 한다는 일관된 메시지와 맞닿는다. 그 과정에서 러싱에게 메이저리그 마운드를 지휘할 수 있는 경험과 스피드를 알려줄 필요가 있었다. 고 설명했다. 그의 말처럼 다저스 29승 15패는 내셔널리그 서부지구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으며 매일같이 이어지는 선발진 부상 속에서 speed and defense가 더욱 중요해진 시점이다. 반스의 DFA 발표 당시 클레이턴 커쇼는 친구로서 또 포수 투수 케미스트리를 맞춰온 파트너로서 너무 마음이 아프다. 하지만 구단이 장기적 관점에서 러싱에게 기회를 부여하려 한다는 점도 이해한다. 고 말했다. 메이저리그 투수왕 커쇼가 직접 반스의 이탈에 아쉬움을 드러내자 팬들은 11년을 함께해온 팀의 얼굴이 떠난다니 믿기지 않는다. 시즌 도중 이런 결단을 하다니 다저스답지 않다. 는 충격 섞인 반응을 쏟아냈다. 3루수 맥스 먼시는 더 이상 함께하지 못하는 동료가 남긴 빈자리를 이 든든한 클럽하우스의 기둥 하나가 무너진 것과 같다고 표현했다. 그는 이곳에서 중심을 잡아주던 존재였기에 그가 사라진 오늘의 광경은 가늠할 수 없는 공허함으로 다가온다. 경기장 안팎, 비행기 안, 호텔 로비, 더그아웃 구석구석까지 그가 채워주던 활력은 수치로 환산할 수도 말로 다할 수도 없다. 그가 있었기에 이 팀은 한 걸음 더 단단해질 수 있었고 어떤 장벽도 두렵지 않았다.
고 목소리의 떨림을 억누르며 털어놓았다. 그러나 야구는 때로 차갑다. 맥스 먼시는 DFA 통보를 받은 동료가 갑자기 기록에서 지워지는 순간 마치 존재 자체가 없었던 것처럼 느껴진다. 고 씁쓸하게 말했다. 어제까지 함께 농담을 건네고 어제까지 같은 공간에서 웃음과 투지를 나누던 친구가 오늘은 아무 흔적도 없이 사라진다. 이게 바로 야구라는 거대한 비즈니스의 잔혹함이라며 옆구리를 부여잡듯 현실을 받아들였다. 우린 서로를 믿고 우정을 쌓아왔는데 그 모든 시간이 단번에 무너지는 모습을 지켜보는 건 정말 견디기 힘들다. 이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유대와 형제애를 가장 잘 살려주던 그가 떠난 자리는 말로 다 채울 수 없는 슬픔으로 가득하다. 야구장의 불빛이 밝혀도 클럽하우스 문이 열려도 예전처럼 반가운 목소리가 울려 퍼지지 않는 텅 빈 공간이 그의 부재를 더욱 크게 느끼게 만든다. 야구 전문가들도 평가는 엇갈렸다. 한편에선 프로스포츠의 냉혹한 면이지만 그가 쌓아온 공헌도를 볼 때 최소 trade waiver라도 먼저 알아볼 수 있었을 것이라고 지적했으며, 다른 쪽에선 러싱을 지금 당장 데뷔시키지 않는다면 성장 모멘텀을 놓칠 수 있다. 반스에게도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으니 윈윈 시나리오를 기대해볼 만하다는 의견을 내놓았다. 러싱은 call-up 직후 이 자리에 오르기까지 주변 모든 분의 노력이 있었다. 빈자리를 메우기보단 팀이 더 강해지도록 제 역할을 하겠다 며 떨리는 목소리로 각오를 밝혔다. 그의 등장은 2025년 다저스 포수진 운용에 큰 변화를 예고한다. 주전 윌 스미스가 2033년까지 계약돼 있어 당장 정규 등판 기회는 많지 않겠지만 러싱은 주 2회 포수 기용과 대타 출전으로 자신을 증명할 기회를 얻는다. 나머지 날엔 불펜 워밍업과 투수진의 신뢰 형성에 집중하며 경험을 쌓을 계획이다. 메이저리그의 마지막 근육은 경기 스피드와 압박감이다. 러싱이 그 치열한 생리를 몸으로 배우는 과정에서 새로운 다저스 에이스 포수로 거듭날 수 있을지, 반스는 어떤 새로운 길을 택해 재기의 발판을 마련할지, 2025 시즌의 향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이번 반스의 DFA와 러싱 call-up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